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고체 전지에서 압력의 중요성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전고체 전지는 모든 구성 요소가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접촉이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물리적인 contact은 고체 전해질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가장 성형성이 좋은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의 경우에도 contact 문제가 전지 열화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황화물계 전고체 전지에서도 좋은 성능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셀 제작 공정 시 강한 압력이 필수적이며 셀 구동 시에도 압력을 유지해주는 시스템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다음은 충방전 과정에서 양극 활물질의 부피 변화입니다. 먼저 아래의 왼쪽 이미지를 보시면 양극 활물질 NCM811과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LPS입니다. 사이클 전에는 비교적 contact이 양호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50사이클 후에 셀을 관찰해보면 그림과 같이 표면에 갭이 생기고 contact에 문제가 생깁니다. 또한 사이클을 구동하면서 오른쪽의 이미지처럼 활물질 내부에 crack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쪽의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왼쪽이 ACO, 오른쪽이 NCM811입니다. 그리고 음극은 두 경우 모두 ATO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ATO 같은 경우는 양극 쪽에서 리튬이온이 넘어와서 환원되더라도 부피 변화가 거의 없는 물질입니다. 수치상으로 대략 0.2%의 volume change가 있습니다. ATO 같이 부피 변화가 거의 없는 음극 물질을 써야 양극 활물질에 의한 압력 차이를 제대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오른쪽 위에 NCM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래프에서 위쪽은 충방전 profile입니다. 충전, 방전, 충전, 방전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셀 전체의 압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음극 ATO 부분은 볼륨 변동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양극 쪽의 부피 변동에 따른 압력이라 보셔도 무방합니다. NCM은 이러한 충전 과정에서 리튬이 음극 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부피가 줄어듭니다. 양극 쪽은 리튬이 빠져나가면서 부피가 줄어들지만 음극 쪽은 부피 변화가 거의 없기 때문에 셀 전체의 부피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 전체의 압력은 떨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ACO의 경우는 반대입니다. ACO는 이러한 충전 과정에서 리튬이 음극 쪽으로 빠져나가는데 오히려 부피가 증가합니다. 물질의 구조적인 차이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전 과정에서 오히려 셀 내부 압력이 증가합니다. 이처럼 충방전 과정에서 양극 활물질의 볼륨 변동으로 인해 사이클이 진행되면서 고체 전해질과의 계면에서 갭이 생기는 것입니다. 셀 제작 공정 시에 높은 압력으로 압착을 했다고 해도 사이클이 상당히 진행되면 contact 문제가 생기고 전지 열화가 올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전고체 전지에서는 충방전 과정에서도 압력을 가해주는 시스템을 최적화해야 합니다. 또는 활물질의 적절한 선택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은 음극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2017년 독일 야넷그룹의 전고체전지 압력에 관한 논문입니다. 참고로 야넷그룹은 전고체전지 분야에 몸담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유명한 그룹입니다. 이 논문에서 활물질 volume change에 대한 수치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라파이트 흑연이죠. 흑연의 경우 10% 정도 볼륨 변동이 있습니다. 흑연의 경우 리튬이 최대로 들어가면 13%까지 볼륨이 팽창합니다. 또한 앞서서 채택했던 ATO 같은 경우는 0.2%로 거의 볼륨 변동이 없습니다. NCM과 LFP 같은 경우는 대략 6%대의 볼륨 change가 있습니다. 다시 잉셸리멍의 리뷰 논문으로 넘어와서 이 schematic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중간 그림에서 가운데는 양극 활물질이고 바깥쪽은 고체 전해질이 감싼 형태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충전을 하게 되면 위쪽에 ACO 같은 경우는 볼륨이 팽창하므로 계면의 갭들이 오히려 줄어들고 아래쪽에 NCM 같은 경우는 볼륨이 수축하기 때문에 갭이 오히려 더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볼륨 change는 전고체 셀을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가운데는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APSCL이고요. 왼쪽이 양극, 오른쪽이 음극입니다. 물질에 따라 충전 과정에서 볼륨 chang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NCM과 graphite를 채택했을 경우 충전 과정에서 양극은 이와 같이 볼륨이 줄어들고 음극은 팽창합니다. 세 번째 그림 ACO는 반대의 상황입니다. 충전 과정에서 ACO가 팽창하는 것이죠. 양극 쪽의 부피 변화를 최소화하고자 NCM과 ACO를 적절히 섞어 하이브리드 형태로 사용하는 아이디어도 논문으로 게재된 바 있습니다. 이 schematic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볼륨 팽창과 수축이 정확히 그려진 것은 아닙니다. 제가 해당 논문을 읽어보지는 않아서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2018년 야넷 그룹에서 보고한 논문입니다. 여기서 나온 아이디어가 NCM과 ACO를 섞은 것입니다. 왼쪽의 ACO는 이러한 충전 과정에서 부피가 팽창함으로 압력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면 NCM은 이러한 충전 과정에서 부피가 수축하기 때문에 압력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두 가지 활물질을 적절히 섞어 볼륨 변동, 즉 셀 내부 압력 변화를 최소화하는 컨셉입니다. 이처럼 물질을 활용하여 볼륨 변동을 최소화하는 아이디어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잉셸리멍의 논문인데요. 기본적으로 전고체 전지는 이러한 형태의 압력셀에서 실험을 합니다. 이 셀 플랫폼의 경우 아래쪽에 압력 센서가 있는 load cell인데요. 참고로 전고체 압력셀의 형태는 매우 다양합니다. 그룹마다 자체 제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mold가 있고 위아래 이쪽과 이쪽이 load입니다. 이러한 플랫폼 안쪽에 셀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셀 제작 시 강한 압력으로 위아래에서 눌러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위아래 방향만 강하게 눌러도 계면 contact은 상당히 좋아지고 성능도 잘 나옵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이클이 진행되면서 전극의 볼륨 change로 인해 계면의 contact 문제가 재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셀 구동 시에도 압력을 적절히 가해 주어야 합니다. 이 논문은 셀 구동 시 어느 정도의 압력이 적절한 것인지 평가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셀 제작 시 25메가파스칼로 압착을 먼저 했습니다. DEF의 경우 셀 구동 시 압력을 달리하여 실험을 진행한 것입니다. D의 경우 5메가파스칼, E의 경우 25메가파스칼, F의 경우 75메가파스칼로 셀 구동 시에 압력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셀 구동 시에 너무 큰 압력을 가해도 E와 F처럼 기계적인 쇼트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셀은 리튬 대칭 셀이고 전해질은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셀 구동 시 25메가파스칼로 압력을 가해주었을 때 고체 전해질 층에 결함이 생기는 것을 엑스레이 tomography로 직접 관찰한 것입니다. 이처럼 전고체 전지의 압력 문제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셀 제작 시 물리적인 컨택을 위한 높은 압력 공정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셀 구동 시에 볼륨 체인지를 막아주기 위한 셀을 구성하는 물질의 적절한 선택과 디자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셀 구동 시 이 논문과 같이 압력의 최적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셀을 구성하는 활물질, 전해질 등이 셀 제작 및 구동 시 얼마나 압력을 견딜 수 있는지 최적화하는 것도 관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많은 연구진이 전고체전지 분야에서 시뮬레이션 계산 연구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고체전지의 압력 최적화는 중요한 부분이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너무 무거운 얘기만 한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은 좀 더 가벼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